이번 시간에는 딸기의 효능 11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새콤달콤한 맛과 상큼한 향의 딸기는 작지만 풍부한 영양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대여섯 개의 적은 양만 먹어도 일일 비타민C 함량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1. 항암 작용. 딸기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이 발암물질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콜레스테롤과 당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는 기능을 하여 장의 유해물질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딸기의 피세틴 성분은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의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 피로 회복. 딸기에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은 피로를 일으키는 젖산의 분비를 억제하고 제거하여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시력 회복. 딸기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붉은 빛을 감지하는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해줍니다. 딸기의 비타민 A 성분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보호 및 안구건조증, 야맹증 등의 안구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피부 미용. 딸기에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은 콜라겐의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 색소가 피부 침착하는 것을 방지하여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딸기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몸속 활성산소와 노폐물을 제거하여 피부 주름 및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 딸기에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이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감기나 외부에서 유입되는 바이러스와 질병 등으로부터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6. 혈관 건강. 딸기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관 내 독소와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딸기의 펙틴 성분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 변비 예방. 딸기에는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장운동을 촉진시켜 변비 예방 및 치료에 좋습니다. 8. 임산부 건강. 딸기에는 임산부에게 필수 영양소인 엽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이 엽산 성분은 태아의 뇌발달을 돕고 신경관 결손을 막아 습관유산, 다운증후군, 저체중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9. 다이어트. 딸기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과 영양분들이 풍부해 체중 감량 시 식단으로 활용해도 좋아요. 10. 고혈압 예방. 딸기에 함유된 칼륨 성분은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압을 낮춰주기 때문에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11. 노화 방지. 딸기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딸기가 붉은색으로 보이게 하는데 항산화 작용도 있어 피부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의사항, 딸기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이 차신 분들은 과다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몸이 차신 분들이 아니더라도 과다 섭취하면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딸기 씨에는 독성이 미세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12개월 미만의 영아에게 먹이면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